스쳐 지나가길 바래요.
이건가? 이것도 누가 올려주셨던데?
그대에겐 너무나 쉬운 일이 될 거예요. 나를 모른다는 게
자, 합성하러 갑시다. 조금 신나는 노래 틀고, 네, 창고를 보니까 넓다는 생각 드시죠, 그쵸? 네, 신나는 노래 틀면서 갑시다. 사성들 있다고 사성들부터 하라고 하시네요. 아유, 진짜 이게 뭐야. 하나 더 보여줄까, 여러분? 놀라운 거요? 네, 뭐 십삼만 개 뽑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구만 구천 개 넘으면 루비도 구구구구로 표시된대요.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여기 보면 노는 캐릭터 있어요. 얘네가 장비 창고를 쓰인답니다. 얘네는 장비 창고예요. 장비 창고. 네. 장비를 칸이 없어서 이렇게 창고에다가 장비를 막 끼워두시고 하신답니다. <laughs> 아. <laughs> 딴, 딴. 사성부터 합성합시다. 이거 아니네. 아, 너무 많으니까 찾기가 힘들어. 아, 뭐 에이스들 좀 없앨 수 없나? 딴, 딴. 네, 이렇게, 이렇게 갈게요. 봉황 아수라 갈게요. 딴, 딴. 아. <laughs> 네, 도라에몽님 죄송합니다. 인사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다시 새 마음 새 뜻으로 갑니다. 얘네는 왜 강화 안 했어? 얘네도 해가지고 한 번에 하지. 다 합성이에요. 네. 파스칼도 사십이신 거 아까 보셨죠? 다 합성으로 쓰시면 됩니다. 룩, 다 사십이에요. 룩첸, 녹스도 사십이고 싹 다 사십이에요. 여기 있는 캐릭들 다 사십이에요. 네. 유이이정 갑니다. 유이이정. 네, 끝말잇기. 짠, 짠. 많이 지르시면 돼요. 짠, 짠. 포크채님 어서오세요. 벨리카. 도라에몽님 거예요.
하룬이랑 앨리스, 우리 비지원형들끼리 갑시다. 도라에몽님 거예요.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. 무슨 게임으로 용잡는 재미로 게임하실 거예요? 이정! 딴딴! 주피랑 땡땅 하나 써볼까요? 합성하는 이유는 창고가 없어서. 딴딴! 아, 루프바다 주무신 적 있죠? 자. 결투장 힘드시대요. 생각보다. 유신! 아우, 괜찮은 애들 뜨고 있는데 다 사십이죠? 쓸모없어요. 제인이랑 누구 해볼까? 기담 해볼까요? 딴딴. 세나 말고는 뽑을 게 없어요. 백각. 네, 잘 나오는데. 네, 루비로 레벨 돌리세요. 아리엘이랑 리나 갈게요. 상황 뜨면 칸 줄어서 안 돼요. 빅토리아. 사람만 뜨고 있네요. 아이고, 얘는 아니고. 레이랑 찡따오 하나 가봅시다. 세나는 사십 아닌 게 몇 개 있으세요. 그림자님 어서오세요. 팔 십오 돌 다 에이스 나온다고 안 좋아하시던데? 실비아 대리 신청 가능해요? 그림이요? 네. 헬레니아 에반 방어형 방어역 합니다. 조커는 보통 공성에서 좋고 월요일날 쓰지 않나. 근데 이정 쓴대 이정. 샤오는 네 별로예요. 배, 드디어 나왔다. 클레오. 링링이랑 파스칼 갑니다. 하나 괴물 나왔다. 하나 괴물 지금까지. 이 정도 합성 괜찮지? 유이. 파스칼 사십이세요. 링링 찡따 갑니다. 안 가리고 한번 가볼까? 나왔다. 아, 괜찮네. 오늘 합성 잘 된다. 백룡 최선이 갑시다. 안 가리고 한번 가볼까요? 빅토리아 두 번, 빅토리아가, 아, 처음이지. 아까는 딴 애 나왔었지?
건우랑 리나 갈게요. 네, 안 가리고 가볼게요. 라니야. <laughs> 한번 파, 두 개는 파괴됐다. 이제 다 써간다. 유신 칭따오. 빅토 두 마리였어요. 쉐인! 별별 애들 다 나오네. 건우랑 칭따오 갑니다. 백가 괜찮네요. 마지막 성 갑시다. 칭따오랑 밍밍 갈게요. 고고! 마지막 뭐 나올까요? 하오까지. 세나가 사십 아닌 게 있어요. 그래서 세나가 필요하세요. 예를 들면 제이브, 크리스는 사십이 아니에요. 네.